평화를 상징하는 한 인물이 자신의 간절한 염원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떠나야 했던 그날, 과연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을까요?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삼십일, 마하트마 간디의 마지막 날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한 시대의 격동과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충격적인 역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 순간에 얽힌 미스터리는 인도 독립의 아버지가 왜, 그리고 어떻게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했는지에 대한 강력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오늘 우리는 그 숨겨진 진실을 찾아 시간의 강을 거슬러 올라가 보려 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 영국 식민 지배에서 벗어난 인도는 감격스러운 독립을 맞이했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오랜 갈등은 결국 인도와 파키스탄이라는 두 개의 나라로 대륙을 찢어놓는 비극적인 분할로 이어졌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야 했고 이 과정에서 끔찍한 폭력과 학살이 자행되었습니다. 인도가 피로 물들던 그 혼돈 속에서 마하트마 간디의 마음은 갈갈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으로 가득했습니다. 평생을 비폭력과 화합에 바쳤던 그에게 분열의 아픔은 그 어떤 물리적 고통보다 깊었을 겁니다. 간디는 비극적인 분열을 막기 위해 힌두교도와 이슬람교도의 화합을 호소하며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폭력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 단식투쟁을 벌이며 자신의 몸을 던졌죠. 하지만 그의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분노와 증오에 사로잡힌 일부 극단주의자들은 간디를 배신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특히 힌두 민족주의자들은 그가 이슬람교도들을 지나치게 옹호한다고 비난하며 그의 목숨을 위협하는 살해 시도를 수차례 계획했습니다. 그의 소박한 거처에는 살해 위협이 담긴 편지들이 쇄도했고 경호원들의 삼엄한 경비는 더욱 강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그에게 드리워진 검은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져만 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삼십일, 운명의 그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간디는 평소와 다름없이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기도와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렸고 그의 영적 수행은 어떠한 외부적인 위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태도를 보여주었죠. 간디의 하루는 언제나 철저한 자기관리와 신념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상 속에서 평화를 찾으려 노력했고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질서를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변을 둘러싼 공기는 평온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델리의 비를라 하우스, 그가 머물던 그곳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죠. 간디를 향한 끊임없는 위협은 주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의 마지막 날 아침은 겉으로 보이는 평화와는 달리 마치 폭풍 전야처럼 숨막히는 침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어디였을까요? 그리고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들을 안고 그의 마지막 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의 마지막 날 오후, 간디는 여전히 자신의 평화운동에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연로한 몸을 이끌고 수많은 방문객들을 맞이하며 그들의 고민과 염원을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죠. 그의 작은 방은 온종일 사람들로 북적였고 각자의 사연을 안고 찾아온 이들은 평화의 아버지에게서 한 줄기 희망을 얻고자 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문서를 꼼꼼히 살피고 중요한 회의를 주재하는 그의 모습에서는 쉬이 사라지지 않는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인도와 파키스탄의 분할로 인한 비극적인 상황, 그리고 힌두교도와 무슬림 간의 깊어지는 갈등은 그의 마음을 쉴 새 없이 짓눌렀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바쁜 일정은 오후 내내 이어졌습니다. 간디는 피로를 무릅쓰고 인도 전역에서 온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힌두교와 무슬림 간의 화합을 염원하는 이들부터 분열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의 목소리를 전하는 이들까지 다양했죠. 그는 이 모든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의 신념인 비폭력과 화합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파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평화로운 대화 속에서도 긴장의 끈은 결코 놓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주변에 삼엄하게 경계하는 경호원들의 눈빛은 그를 향한 위협이 여전히 실재한다는 사실을 웅변하는 듯했으니까요. 특히 인도 파키스탄 분할의 여파는 간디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이 분열을 막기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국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어버렸죠. 이로 인해 수많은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었고 간디는 이 모든 비극에 깊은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인도 사회에 만연한 폭력과 증오를 보며 자신의 비폭력 철학이 과연 이 거대한 파도를 막아낼 수 있을지 고뇌했습니다. 그의 내면은 평화를 향한 열망과 현실의 참혹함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의 조카딸인 마누와 아바는 그런 간디의 곁을 지키며 그의 지친 몸을 부축하고 간호했습니다. 그들은 간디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존재였죠. 오후 늦은 시간, 간디는 마지막 기도회에 참석하기 위해 거차를 나설 준비를 했습니다. 그가 머물던 비르라 하우스의 정원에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간디의 메시지를 듣고 싶어 했고 그의 존재 자체에서 위로를 얻고자 했죠. 그러나 이 군중 속에는 평화를 염원하는 이들 외에도 간디를 향한 증오와 분노를 품은 어두운 그림자 또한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굳건한 의지로 자신의 길을 걸어 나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느렸지만 단호했습니다. 두 명의 조카딸에게 의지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의 모습은 마치 성스러운 의식을 치르는 듯 엄숙했습니다. 평화와 화합을 향한 그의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그는 자신의 생명마저 기꺼이 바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운명의 시계는 째깍거리며 비극적인 순간을 향해 쉴 새 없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건이 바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군중 속에서 갑자기 한 남자가 튀어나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번뜩이는 권총이 들려 있었죠. 그 남자는 바로 나투람 고드세였습니다. 간디의 평화주의와 힌두 무슬림 화합 정책에 반대하며 극단적인 민족주의에 경도된 인물이었죠. 그는 간디를 인도의 분열을 초래한 원흉으로 지목하며 깊은 증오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망설임이나 두려움 대신 오직 광기 어린 결의만이 가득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그 누구도 제대로 대처할 수 없었습니다. 주변의 경호원들은 물론 간디의 곁을 지키던 조카딸들마저 그의 돌발적인 행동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탕, 탕, 탕. 세 발의 총성이 정적을 깨고 비를라 하우스 정원에 울려 퍼졌습니다. 평화를 염원하던 수많은 사람들의 비명과 혼란이 뒤섞였습니다. 간디는 가슴에 총탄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헤이 람, 온 람 이라는 마지막 말이 옅게 흘러나왔습니다. 오 신이시여라는 의미를 지닌 이 말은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신에 대한 믿음과 평화를 향한 염원을 담고 있었던 것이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 현장, 충격에 빠진 군중들은 혼란 속에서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나투람 고드세는 현장에서 즉시 붙잡혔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벌어진 뒤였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마하트마 간디는 그렇게 자신의 염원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마하트마 간디는 그렇게 자신의 염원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소천 소식은 인도는 물론 전 세계를 거대한 슬픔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마치 거대한 산맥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듯한 비탄에 잠겼죠. 수많은 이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눈물을 흘리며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장엄하면서도 애통함이 가득했던 장례 행렬은 한 위대한 영혼의 떠남이 얼마나 큰 공허함을 남기는지를 온몸으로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인도인들에게 그는 단순한 정치 지도자가 아니었죠. 분열과 갈등으로 얼룩진 조국에 평화와 통합의 메시지를 전하려던 살아있는 정신적 지주이자 아버지와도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비극적인 사건은 단순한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암살범 나투람 고드세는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곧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행동이 인도를 위한 애국적 행위였다고 주장하며 당당한 태도를 보였죠. 간디가 파키스탄에 너무 많은 양보를 했다고 생각했고, 그로 인해 힌두교도들의 이익이 침해되었다는 것이 그의 논리였습니다. 그의 진술은 당시 인도 사회에 깊게 뿌리내린 종교적, 민족적 갈등의 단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한 개인이 이런 엄청난 범죄를 단독으로 계획하고 실행했을까요? 그의 주장을 넘어서는 배후 세력에 대한 의혹은 지금까지도 끊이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간디의 죽음은 인도 독립의 주역이었던 네루 총리와 파텔 부총리 등 수많은 지도자들에게도 헤아릴 수 없는 고뇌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간디의 비폭력 정신을 계승하고 인도의 통합을 이뤄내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에 짓눌렸죠. 비폭력으로 독립을 쟁취한 인도가 정작 그 상징을 폭력으로 잃게 된 이 아이러니는 역사의 큰 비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간디가 남긴 유품들, 이를테면 그의 안경이나 물레 같은 소박한 물건들은 그가 추구했던 검소함과 자립정신을 상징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정신을 기리는 수많은 조형물들도 여전히 세계 곳곳에 세워져 있죠. 마하트마 간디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독립과 분열의 고통 속에서 인도가 겪었던 깊은 갈등과 폭력의 그림자를 상징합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과 그를 둘러싼 미스터리는 폭력이 결코 진정한 평화를 가져올 수 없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며 오늘날에도 끝나지 않는 질문을 남기죠. 과연 역사는 무엇을 기억하고 우리는 이 비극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서 분열과 갈등, 폭력이 끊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간디의 죽음은 평화의 가치와 폭력의 허무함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게 합니다. 간디가 꿈꿨던 비폭력과 평화의 세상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의 정신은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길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처럼 역사 속에 숨겨진 복잡한 진실과 인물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탐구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바로 우리 채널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이처럼 역사 속에 숨겨진 복잡한 진실과 인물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탐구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바로 우리 채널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간디의 비극적인 죽음은 인도 사회 전체에 그야말로 거대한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죠. 평화를 외치던 지도자의 마지막이 폭력이었다는 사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상실감과 함께 커다란 역설로 다가왔을 겁니다. 독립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찾아온 이 비극은 인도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죠. 델리의 거리에는 간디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려는 인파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수십만, 아니 어쩌면 수백만에 달하는 사람들이 그의 시신이 안치된 장례 행렬을 따르며 애도를 표했죠. 그들의 얼굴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을 겁니다. 간디의 장례식은 단순한 한 개인의 죽음을 넘어 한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막을 올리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죠.
인도 독립의 아버지이자 비폭력 저항의 화신이었던 그의 죽음은 새로운 국가가 어떤 정신으로 나아가야 할지 깊은 숙제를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간디에게 총구를 겨눈 암살범 나투람 고드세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는 극단적인 힌두 민족주의자였습니다. 법정에서 자신의 행위를 애국적이라고 주장하며 간디가 인도를 분열시키고 이슬람교도들에게 지나치게 관대했기 때문에 제거해야만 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죠. 고드세는 자신의 행동이 조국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굳게 믿었던 듯합니다. 그의 진술은 당시 인도 사회에 깊이 뿌리내렸던 종교적, 정치적 갈등과 증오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과연 폭력이 진정한 애국심의 표현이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고드세의 단독 범행이라는 결론에도 불구하고 간디 암살의 배후에는 여전히 끊이지 않는 의혹과 미스터리가 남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가 단순히 극단주의 세력의 꼭두각시였을 뿐이며 더 거대한 정치적 음모가 숨겨져 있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간디를 눈엣가시처럼 여겼던 보수 세력이나 극우 힌두 단체들이 암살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되었을 것이라는 의심은 오늘날까지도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죠. 당시 정부가 암살 시도에 대한 경고를 제대로 듣지 않았다는 비판도 제기되면서 과연 모든 진실이 밝혀졌는지에 대한 의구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역사는 때때로 불편한 진실을 감추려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러 사례를 통해 알고 있으니까요. 간디의 죽음은 인도의 독립 지도자들에게도 큰 충격과 고뇌를 안겨주었습니다. 자와할랄 네루 초대 총리는 간디의 죽음 앞에서 우리 삶에서 빛이 사라졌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죠. 그의 동료들은 간디가 남긴 비폭력의 유산을 어떻게 이어나갈지, 그리고 분열된 인도를 어떻게 통합할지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을 겁니다. 간디의 죽음은 단순히 한 위대한 인물의 상실을 넘어 새로운 인도가 어떤 가치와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역사적 질문들을 남긴 것이죠. 그의 유품인 안경이나 물레는 단순한 물건을 넘어 비폭력과 자립이라는 그의 정신을 상징하는 강력한 조형물로 남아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끊임없이 분열과 갈등, 폭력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간디의 죽음은 우리에게 평화의 가치와 폭력의 허무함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게 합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과 죽음의 배후에 얽힌 미스터리는 과거의 사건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죠. 과연 역사는 무엇을 기억하고 우리는 이 비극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간디가 꿈꿨던 비폭력과 평화의 세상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의 정신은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길을 비추고 있습니다. 증오와 폭력이 난무하는 시대에 그의 메시지는 더욱 강력한 울림으로 다가오는 듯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